재밌었어, 서드? 진짜? 재밌었어요? 김원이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
따뜻한 햇살 맞으며 따뜻한 햇살 좋아.
어딨어?
놀러 나온 놀러 나온 개미들 꼬물꼬물꼬물 영차 영차 어디로 갈까?
<laughs> 너 거야? 어디, 어디?
오르락 내리락 저 나무 기둥에서 달리기를 하나 봐. 일 등은 누가 할까? 넝쿨 줄기 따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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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오, 건강식.
잘록한 머리 살살 돌멩이 사이 지나요. 또 어떤 재미거리 있나? 줄지어 요리조리 살펴요. 나팔꽃 속에도 들어가 숨었다. 잎사귀 밑에서 굴러요. 맛있는 과자 주워 먹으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따뜻한 햇살 맞으며 따뜻한 햇살 놀러 나온 개미들 놀러 나온 개미들 꼬물꼬물꼬물 영차 영차 어디로 갈까? 오르락 내리락 저 나무 기둥에서 달리기를 하나 봐. 일 등은 누가 할까? 넝쿨 줄기 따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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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커다란 버스를 타고 졸업 나들이를 떠났어. 그치? 지금부터 가장 재미있었던 순간만 머릿속에 떠올리는 거야. 떠올려봤어요?
네.
이제 우리 아까 거기서 노래할 때 이번에는 조금 속상했던 순간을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볼게요. 속상했던 순간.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도아야 안녕? 엄마랑 아빠야. 우리 도아가 엄마랑 아빠에게 온 지도 벌써 육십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우리가 함께한 기간 동안 울고 웃고 화내고 슬퍼하는 모든 일들을 함께 겪을 수 있게 항상 우리 옆에서 건강하게 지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도아야. 그 기간 동안 매분 매초마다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
그만큼 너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 같은 아이야. 우리 도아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 외롭지 않도록 아빠랑 엄마가 항상 뒤에서 지켜볼게. 지금처럼 넘어져도 같이 무릎을 탁탁 털고 씩씩하게 걸어가자. 사랑해, 우리 도아야.
눈물 나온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전하고 싶어. 너는 나의 빛나는 별이고 너는 아름다운 미소는 내 세상을 밝게 해줘. 매일 설리아의 강하고 용감한 모습을 보면 아빠는 자부심을 느껴. 설리아는 마음 먹는 대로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 항상 설리아 자신을 믿어. 왜냐하면 아빠는 너를 믿기 때문이야. 아빠는 너가 놀라운 일을 할 수 있고 성장하면서 멋진 일들을 할 거란 걸 잘 알아. 기억해, 설리아는 아빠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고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특별한 밤을 즐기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 아빠는 설리아를 달까지 사랑해. 모든 사랑을 담아 설리아 아빠가.
그리고 나서 선생님한테 이야기해주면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써드릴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쓴 걸 보고 한번 따라 써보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의 얼굴을 생각해 보세요. 나 너무 울렸나 봐. 자, 지금부터 우리 다일이부터 엄마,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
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준비 시작! 딩동댕! 자, 이번에는요, 언어워요. 세 글자예요. 자, 나는요.
많아?
뭘까 뭘까 내 마음 너무너무 궁금해. 솔직하게 말할래. 나의 마음 속여행. 웃음이 나와 행복해. 나나나나나 즐거워. 울음이 나와 속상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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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 심장이 쿵쿵쿵 좋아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동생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어?
네. 내년에도 재밌게 하라고.
재밌게 하라고? <laughs> 오늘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뭘까 뭘까
다? 다 기억에 남아? 진짜?
솔직하게 말할래. 나의 마음 속여행. 웃음이 나와 행복해. 난 여섯 시에 일어났어. 울퉁불퉁 고구마가 따끈따끈한 난로 속에 굴굴굴 맛있는 낮잠을 잤어요.
얘들아, 시리얼도 더 있고 푸딩도 있어.
고구마
둘, 셋. 일 박.
울퉁불퉁 고구마가 따끈따끈한 난로 속에 굴굴굴 맛있는 낮잠을 잤어요. 말랑말랑 달콤해 따끈따끈 고소해. 냠냠냠 껌껌 맛있는 맛있는 군고구마 됐어요.